현재 상황에서 여론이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좋지 않은 것은 조국 전 대표 등을 통한 사면의 영향이 크다는 분석들이 많습니다. 사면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의견이 54%나 됐으니까요. 자, 여기에 대해서 조국 전 대표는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 뭐 된장찌개 먹고 고기 먹었는데 된장찌개 사진만 올려서 논란을 일으키거나 어제 또 복당이 됐고요. 뭐 여러 가지 또 n분의 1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또 공분을 자아내기도 하고, 그래서 민주당 내부에서도 불만들이 많이 표출되고 있습니다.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
이번에 지지율 떨어진 게 저의 사면도 영향이 있었겠죠. 한 n분의 1 정도의 영향이라고 저는 보입니다.
사면과 관련해서 뭐 n분의 1 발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당 안에서.
네네네. 사면 자체에 대해서는 대통령의 부담이 상당했을 텐데 이거를 너무 좀 스스로 받아들일 때 네, 뭐 이 부분을 좀 평가를 좀 박하게 하는 게 아니냐.
네. 음.
대통령실의 반응도 나왔습니다. 우상호 정무수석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가장 큰 피해, 그러니까 사면을 통해서 정치인 사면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본 사람은 이재명 대통령이다라는 얘기도 했고, 피할 수 없다면 또 할 수밖에 없다고 해서 고뇌 어린 그런 결단을 내린 것인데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대통령실에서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강득구 의원이 또 글을 하나 올렸던데요. 조국 전 대표를 비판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마치 개선 장군이 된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는 지적을 강득구 의원도 했습니다. 조 전 의원을 면회하고 누구보다 앞장서서 사면을 건의했던 당사자로서 지금의 모습, 지금 조 전 대표가 보여주고 있는 그 모습은 굉장히 당혹스럽다라는 평가를 지금 강득구 의원도 내린 그런 상황입니다. 최병묵 의원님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?
사실 강득구 의원이 조국 전 대표의 사면을 공개적으로 건의하겠다라고 지난 7월 26일에 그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어요.
네.
민주당 현역 의원으로서는 첫 번째입니다.
네.
이제 그런데 오늘 저렇게 나온 거는 이제 일종의 반성문 비슷하게 쓰는 얘기인데, 글쎄 그 조국 전 대표를 사면 복권해주면 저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걸 몰랐나요?
후회한다는 <laughs> 거죠.
뭐 저는 충분히 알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지금에 와서 결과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그에 대해서 이제 뭐 그 어떤 본인이 약간 반성하는 듯한 저런 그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우상호 정무수석은 피할 수 없다면이라고 했는데 왜 피할 수 없었죠?
이번에 안 하고 다음번에 해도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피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결단을 한 거죠.
네.
그거는 저는 뭐 지지율 하락을 감수하겠다 이런 걸로 보입니다. 그런 점에서 본다면 그건 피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
네.
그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의 부작용이 있는 건 우리는 감당하겠다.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면복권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걸 그 이재명 대통령을 피해자라고 얘기하는 건 어폐가 있다. 여하튼 국민들은 조국 전 대표를 지금 저렇게 활발하게 마치 개선장군 돌아다니듯이 하는 걸 만들어준 사람이 누구냐? 그 책임을 지금 이재명 대통령한테 묻고 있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